오늘은 맹장 수술 이후에 음식을 먹으면 바로 설사를 하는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실제로 이런 증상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첫 번째는 장의 운동 변화와 과민성 장증후군입니다. 맹장은 소장과 대장이 만나는 자리입니다. 이 부위가 수술로 잘라지면 장의 움직임, 즉 운동 패턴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음식물이 장을 너무 빨리 지나가 버려서 흡수가 덜 되고 설사로 이어질 수 있는 거죠. 2016년 대만에서 진행된 건강보험 자료 기반 연구에서는 맹장 수술을 받은 사람에게서 과민성 장증후군 위험이 약 1.5배 더 높다고 보고했습니다. 두 번째는 장내 세균 총 변화입니다. 맹장은 좋은 세균의 저장고 역할을 한다는 가설이 있습니다. 2015년 미국 노스캐롤라이나 대학 연구에서는 충수를 제거하면 장내 세균 균형이 흔들리면서 단기적으로 복통이나 설사 같은 증상이 생길 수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세 번째는 담즙산 설사입니다. 특히 기름진 음식을 먹고 바로 설사를 한다면 담즙산 설사를 의심할 수 있습니다. 원래는 소장에서 담즙산을 흡수해야 하는데 이 과정이 잘 안 되면 대장으로 과도하게 들어가 장을 자극하는 겁니다. 영국 런던의 세인트 토머스 병원 연구진이 2012년에 발표한 논문에서는 담즙산 설사가 있는 환자들에게 콜레스티라민 같은 담즙산 결합제를 투여했더니 70% 이상에서 증상이 호전되었다고 보고했습니다. 네 번째는 항생제 사용과 장내 감염입니다. 수술 전후로 항생제를 사용하면서 장내 균형이 깨질 수 있고 그 틈을 타서 안 좋은 세균이 과도하게 증식하기도 합니다. 2013년 미국 소화기 학회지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맹장 수술을 받은 환자는 대장염 재발 위험이 더 높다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만약 설사가 오래가고 냄새가 심하거나 열이 난다면 꼭 확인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염증성 장질환입니다. 북유럽에서 진행된 여러 코호트 연구에 따르면 맹장 수술 후에 일부 환자에서 크론병 같은 염증성 장질환의 발생 위험이 증가한다고 보고되었습니다. 만약에 혈변, 체중 감소, 밤에도 계속되는 설사 같은 증상이 있다면 단순한 수술 후 후유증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